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산속의 폐가. 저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자세히 말하자면 글을 쓰는 사람의 원고를 받아 수정과 보완을 거쳐 다시 원작자에게 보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때는 2016년 초여름 당시에 받았던 원고의 기간이 꽤 길었기에 작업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졌고, 그 기간에 내부자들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이병헌 씨와 조승우 씨가 은밀히 만났던 산속에 있는 헌책방을 보았는데, 저런 곳에서 글을 쓰면 작업이 잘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살던 월세방을 빼고 무작정 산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정말 아무런 준비도 사전 정보도 없이 무작정 떠난 것이었습니다. 제가 향한 곳은 강원도였는데 제 머리로는 산이 많은 곳이 이곳밖에 떠오르지 않아서였습니다. 다행히 민박이나 펜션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 집을 구하는 동안에는 식사를 빼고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부동산을 찾아가거나 산속을 직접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주변 환경이 제 마음에 너무나도 쏙 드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낮은 산을 오르기 시작했고 조금 높은 곳에 다다르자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공터가 나왔습니다. 그 공터의 가운데에는 아주 큰 나무가 있었고 그 나무를 지나쳐 조금 더 들어가자 아주 낡은 집 하나가 보였습니다. 저는 사람이 살고 있나 싶어 나무로 만들어진 아주 오래되어 보이는 문을 노크했습니다. 계십니까? 한참 동안을 기다려보았지만 아무도 살지 않는 것처럼 보였고 저는 이곳이다 싶어 얼른 산을 내려가 부동산으로 향했습니다. 부동산 아저씨에게 여쭤보니 그 집은 사람이 꽤 오랫동안 살지 않았고 자신의 지인 소유의 집이라서 길게 머무를 것이 아니라면 그냥 살아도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저씨가 절대로 오랫동안 머무르지 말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것이 다른 사람의 집이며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아저씨께 연신 감사 인사를 했고 다음 날 바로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거실과 부엌이 미닫이 문으로 분리되어 있는 간단한 구조에 방 안에는 새하얗게 먼지가 쌓여 있었고 가구도 하나 없는 말 그대로 정말 빈집이었습니다.
저는 우선 짐을 내려놓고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계속 차가운 공기가 느껴졌고 저는 산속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에어컨도 필요가 없겠다 싶어 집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기도 들어오지 않아 촛불을 구해다가 켜놓으니 그 또한 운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충 사람이 살 수 있을 정도로 청소를 해놓고 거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와보니 산속이라 그런지 금방 어두워졌습니다. 달빛이 앞서 말씀드렸던 그 공터의 나무를 비추고 있으니 정말 예술작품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저는 그곳에서의 첫 번째 소름 돋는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와이파이가 없었습니다. 메일로 원고를 확인해야 했는데 차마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 무작정 산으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날은 미리 저장해두었던 영화를 보며 시간을 보내고 아침에 시내까지 내려가서 인터넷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한 번 원고를 저장해두면 꽤 오랜 기간 하나의 원고에 매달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노트북을 하다가 잠이 쏟아져 침낭을 꺼내 거실에 덩그러니 누웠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노트북에서 나오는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흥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소리는 분명 아니었습니다. 화면에서는 남자 셋이서 대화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흥얼거리는 소리는 분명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멈추고 가만히 들어보았습니다. 분명 여자의 목소리였는데 소리가 울리는 것과 방향을 보아하니 공터에서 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문을 열고 공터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낡은 문이라 그런지 문에서 끼익하는 소리가 났고 산속의 밤중이라 더욱더 크게 들린 것 같았습니다. 열린 문 사이로 공터를 보니 사람이 이쪽을 보고 서 있었습니다. 여자인 것 같았는데 몸이 왜소했고 무엇보다 머리가 상당히 길었습니다. 이 야밤에 여자 혼자서 무엇 하고 있는 건지 문소리 때문에 이곳을 쳐다보고 있는 여자가 소름이 끼쳐 황급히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은 지 몇 초도 되지 않아 누군가가 노크를 했습니다. 왜 그런 느낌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 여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공터에서 이곳까지는 성인 남성이 전속력으로 뛰어도 10초 이상은 걸리는 거리인데 문을 닫고 몸을 돌리기도 전에 노크를 했다면 사람이 아닌 것이 분명했습니다. 노크 소리는 한동안 계속되었고 저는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문에 등을 기대고 막고 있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 저를 비웃듯이 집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렸고 눈을 떴을 때에는 해가 밝아져 있었습니다. 저는 곧장 짐을 챙겨 뒤도 돌아보지 않고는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는 분위기고 뭐고 멀쩡한 집에서 지내는 것이 좋다고 느꼈습니다. 그 여자는 왜 거기서 머무르고 있는 건지, 그 일을 겪고 나니 그 공터도 뭔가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